안녕하세요. 방충망사나이입니다. 오늘은 교육생 분들과 현장 동행을 나왔습니다. 현장 동행을 통해서 교육 때 배웠던 것들을 어떻게 적용해야 하나 지금 가르쳐드리고 있는데요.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틀 제작을 하고 나서 미세방충망을 한번 직접 시공을 해보고, 그리고 작은 틀로 했을 때 찾아보지 못했던 그런 현장 변수들을 이번에 큰 틀을 대상으로 연습해보면서 현장 변수를 하나하나 알아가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고 있습니다. 이때 조금만 틀어져도 큰 틀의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돌아가죠. 그래서 그거를 지금 사장님께서 경험을 하시다 보니까 아, 이게 큰 틀 같은 경우는 좀 쉽지가 않네 라고 이렇게 말씀도 해주셨네요. 아무래도 작은 틀에서 할 때보다는 큰 틀에서 할 때 진짜 실력이 나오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사장님께서 직접 해보시면서 좋은 경험을 해가셨던 것 같습니다. 이거 다음에 블랙스텐 방충망도 어, 알루미늄 틀을 제작한 뒤에 같이 어, 작업을 한번 해봤는데 정말 곧잘 하시더라고요. 확실히 두 분께서는 실력이 있으신 것 같아요. 어, 잠재력이 있으신 것 같고 금방금방 배우시다 보니까 되게 보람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처음에 배우면은 그 누가 잘하겠어요. 근데 현장 동행을 통해서 어떻게 고객 응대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질문을 고객께서 하는지, 그리고 고객님이 가장 궁금해하는 거는 뭔지, 그리고 내가 고객님께 어떤 부분을 가장 우선적으로 충족시켜드려야 하는지, 그것들을 하나하나 알아가다 보니까 되게 충분했던, 그리고 유익했던 현장 동행 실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한 오후 한 시부터 총 세 건이 있다 보니까 어, 그 세 건을 어떻게 하다 보니까 다 동행하시게 됐네요. 수요일에 추가적으로 오전, 오후 각각 한 건이 더 있는데 어, 여기도 같이 동행을 하시게끔 제가 말씀을 드려놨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또 한 번 하면 좋겠네요. 현장 동행을 통해서 실전적인 경험도 충분히 가질 수 있으니까 만약에 교육을 고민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신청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